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이고요. 어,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국일신동을 매도를 했는데 이거 다 매도 안 했거든요. 어, 힘이 아직도 남아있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절반 정도만 매도하고 나머지는 가지고 있고요. 이거 매물 소화하고 나면 좀 더 한번 뚫고 올라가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일신동 왜 안 넘어가? 잠시만요. 아, 국일신동. 자, 국일신동. 그 이제 수익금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왜냐면 일 차 매수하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이게 오늘 상승이 나와버려가지고 매도를 한 거거든요. 원래는 이제 이 차, 삼 차 매수까지 하게 되면 이제 조금 컸겠죠. 이거 말고 이제 다른 종목도 지금 저희가 수익이 굉장히 큰 종목이 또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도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서 지금 아직 보유 중이고요. 그 종목은 이제 푸른기술입니다. 푸른기술. 예, 요거 오늘 보면은 이것도, 어, 다 밀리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아직도 보유하고 있고요. 어, 얘도, 음, 오늘 매도할지 말지 고민 정말 많이 했는데 지금 공매도가 없는 상황에서 매도하고 그대로 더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번에는 예, 제가 매도를 좀 참았습니다. 사실 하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상한가 갈 줄 알았는데 상한가 못 가더라고. 예, 그건 좀 아쉬웠는데 오늘 권리락 맞고, 예, 저희는 보유 중입니다. 권리락 있기 전에도 원래 수익권이었고 원래 워낙에 바닥이 주워 먹어가지고. 자, 그래서 오늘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최근에 어, 이제 임상시험 관련해가지고 너네가 조작했다 해가지고 오늘 에이치엘비 형제들이 모두 그 좀 안 좋게 움직였죠. 그리고, 어, 지트리비엔티도 안 좋게 움직였어요. 보면은, 어, 얘도 이렇게 크게 나왔죠. 예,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도 임상을 하는 조-, 그 회사이고 지금 보면 오늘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 자체가 많이 빠졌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에이치엘비나 이런 종목들의 영향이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제 생각에 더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등이 아니니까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플랫폼 실현하겠다, 음, 그리고 요거 백스엔케이 임상, 이상 요거 박차를 가하겠다, 연내 종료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다 저는 물타기 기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주가가 더 하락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런 뉴스를 띄우는 거지. 그러면서 지들은 물량 던지고 말이야. 예, 그러면 안 되는데 보통 대부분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박셀바이오는 제가 보기에는 스윙이나 중장기나 이런 거를 가져가기에는 지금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조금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보면은 바이오주 자체가 지금 내려가고 있고 이번에 그 아시겠지만 어, 어, 이월달, 삼월달, 그러니까 삼월달에 감사 시즌이에요. 어, 이거 그 신약 관련 종목들 감사 보고서 제출하는 그 양, 그 뭐, 뭐랄까요? 그 기준이나 이런 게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저도 모릅니다. 제가 굳이 뭐 찾아볼 필요는 딱히 없으니까. 예, 그래서, 아, 보면은, 음, 어, 지금 뭐 다른 종목들도 다 약간 좀 약세로 끝났다고 이렇게 나와, 쭉쭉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것처럼 지금 박셀바이오 자체도 영향을 한동안 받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래서 뭐 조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굳이 뭐 지금 이거 상승 나올 거야 너무 맹신은 안 좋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저는 기존에 분석을 드렸던 대로 아직까지도 십만 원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십일만 육천 원인데 이거 하락세 좀 더 갈 것 같은 느낌이, 음, 이게 에이치엘비나 지트리비엔티 얘네들이 만약에 개미 털기였다면 오늘 대부분의 낙폭을 조금 축소를 했거나 그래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한번 볼게요. 자, 보면 하한가는 풀렸지만, 어, 시간외를 잠깐 볼게요. 예, 시간에는 다시 하한가를 말았죠. 예, 이거 자체는 야, 이거 되게 예, 굉장히 장사를 잘했다. 어, 그 주포 세력들이 장사를 굉장히 잘한 거라고 봅니다. 박셀바이오는 아직 진행 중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얘가 뭐 한가를 가고 그런다는 것은 아니죠. 당연히 아니지만, 어, 그래도 얘네들도 그런 조금 실패에 대한 두려움, 예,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 약간 조금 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밑으로 뺄 거예요. 제 생각은 그래요. 밑으로 빼야지 개미들이 털릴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항 라인은 일단 십이만 오천 원, 예, 지지 라인은 십만 원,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십만 원이 이탈 지켜주는지 이탈이 나올지 여부에 따라서 다음 어떻게 할지 전략을 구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